CCTV 카메라에는 가시광선 이미지 센서와 적외선 이미지 센서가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. 두 유형의 센서를 통해 가시광선 이미지와 적외선 이미지를 각각 캡처할 수 있습니다. 가시광선 이미지는 풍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특정 물체가 어둡거나 짙은 안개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적외선 이미지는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지만 텍스처 정보가 부족한 단점이 있습니다. 인천대학교 정광길 교수 연구팀은 CCTV 영상 기반의 적외선 이미지와 가시광선 이미지의 정보를 융합하여 해상도가 높은 이미지를 획득할 수 있는 융합 최적화 장치를 발명했습니다.